음, 며칠 전 그 신문에서 신문이라든지 텔레비 뉴스 나오는 그 충격적인 뉴스를 좀 저도 보고 여러분들도 아마 봤을 거예요. 그 미국에서 그 휘테커라고 하는 가족이 이 삼 년 삼 대에 걸쳐서 그 근친상간을 함으로써 어, 오는 음, 여러 가지 이, 이 유전적인 에, 이상 상태가 됨으로 해서 어, 어떤 자폐 스펙트럼이 나타나고 또한 그 소통하는데 또는 음, 몸의 이 기형적인 이런 부분이 나타나서 그네들이 사이로부터 이렇게 에, 동떨어진 생활을 하고 있는 광경을 목격했었는데, 왜 그러면 근친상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안 되느냐 하는 이 문제는 어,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 이 인간이라고 하는 이 남과 여라고 하는 이 관계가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음양관계인데, 가장 옛날 그 우리 선조들 같은 경우에는 그 대부분이 이 내자를 맞아들인다든지 부인을 맞아들일 적에 음, 예, 물론 음, 사주라든지 또 관상이라든지 그것도 집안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수성, 어, 집안 그 집안 간에 있는 어떤 그 형질적인 이런 부분도 생각하고 그 여자를 맞아들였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또한 그 문제가 뭐냐면 가장 또 거리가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에, 같은 동네에서 어, 이런 구성원이 결혼을 하는 경우하고 또 멀리 떨어진 음, 예를 들어 서울 사람이 저 부산 사람이라든지 또는 저 목포 사람하고 결혼하는 경우는 굉장히 틀려요. 왜 그러냐면 에, 이것이 어떤 문제냐면은 음, 가령 A, A라는 사람이 어, 서울 사람이 어떤 서울에서 어, 겪은 어떤 음, 예, 토양에서 오는 거, 또 부모에서 오는 거, 여러 가지 유전적 요소가 이렇게 결합된 게 난데, 그런 요소와 저 부산에서 살았던 음, B라는 사람과 어, 혼인관계가 됐을 때 그쪽에서 음, 배우고 익힌 에, 어떤 그 문화적인 차이 또는 음, 집안에서 내려오는 어떤 그런 음, 이 유전적 차이 또는 풍속 이런 것 모든 것이 종합된 것이 A와 B라는 관계가 만나서 결혼이 성사됨으로 해서 거기서 쉽게 해서 새로운 음, 쉽게 해서 제삼자인 어, 딸 아들이 이, 이렇게 출산된다고 하면 유전적인 형질면에서 어, 새롭고 다양한 어떤 이런 음, 종이 출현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까운 동네에서 가까운 상태에서 또는 결혼을 한다든지 또는 근친이 돼서 가까운 사촌이나 같은 음, 친척 관계에서 이게 만약에 네, 결혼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되면은 에, 우리가 그런 경우 보셨을 거예요. 옛날에 이 작물을 심어보면 그것을 알 수 있는데, 예를 들어 같은 곳에서 같은 곳에서 이렇게 고추를 계속 똑같은 밭에 계속 심는다고 하면 분명히 그 다음에 어떤 병이 오냐면 이 식물에 병이 온다고 하는 거예요. 병이. 이게 뭐, 무슨 얘기냐면 쉽게 해서 어, 이 토양과 토양 간에 또는 식물과 토양 간에 이것이 서로 이질적인 게, 예를 들어 거기 보면 뭐, 어, 그렇겠죠. 우리가 영양학적으로 보면은 거기에 식물이 취할 수 있는 그런 음, 영양 요소를 빨아, 다 빨아들인 상태에선 그 토양이 그런 어떤 그 무기질이라든지 이런 것이 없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떤 이 토양의 형질의 변화가 오는데, 그럼으로 해서 작물까지 그 병이 온다는 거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 인간관계에서도 어, 이 가장 에, 서로 다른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가장 또한 이 문제는 뭐냐면 음양이라고 하는 이 문제는 우리가 쉽게 해서 음, 낮과 밤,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 이 문제가 뭐냐면 가장 멀리 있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낮과 밤은 하늘과 땅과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침과 점심은 비슷하죠. 음. 근데 예를 들어서 그렇듯이 낮과 밤이라고 하는 이 관계가 음과 양인 것처럼 서로 다른 이질적인 요소가 만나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듯이 바로 어 이렇게 음 옛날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이치를 잘 알아서 그래서 음 가장 어 그런 요소를 잘 선택을 해서 우량종을 이렇게 낼 수 있는 식물에서나 인간에서나. 근데 이렇게 그 며칠 전 신문지나 뉴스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근친상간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이 음양관계가 아, 혼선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서 또한 같은 극성은 밀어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서로 다른 이질적은 끌어당김이고 같은 것은 밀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유전자 체계에서 교란 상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기형아라든지 자폐아라든지 이런 음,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보면은 우리는 음, 이런 그 요소들을 참 예, 이해를 해서 어, 인간관계가 이루어지는 것도 이렇게 서로 다른 어, 이질적 요소가 만나서 새로움을 창조해내고 할 수 있는 이런 관계로 우리가 인식을 해서 어, 이걸 실생활에 잘 응용을 해야 될 거예요.